다양한 캠핑카들 이제 팔아야 되실 분들은 예, 맡겨주십시오. 저희가 책임지고 빠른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 기술 인력과 마케팅 인력이 붙어가지고 검수해드리고 다 수리 점검하여서 또 유튜브, 카페, 블로그 여러 채널을 통해서 빠른 판매를 도와드립니다. 수입 캠핑카, 국내 제작 캠핑카, 자작 캠핑카, 다양한 캠핑카들 이제 팔아야 되실 분들은 예, 맡겨주십시오. 저희가 책임지고 빠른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코지 캠핑카에서 출고했던 차량입니다. 코지 캠핑카 육오공 브이. 그래서 정말 최고급의 에프알피 캐빈을 자랑하는 육오공 브이고요. 그리고 최신 설비, 최신 옵션들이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출고 당시 일억 천만 원 정도의 출고 가격을 자랑하던 최고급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출고됐습니다. 칠천오백만 원. 출고 당시에는 일억 천 정도 들어갔어요. 근데 이 차량 지금 키로수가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어, 탑승 인원은 오 인승, 인산철 천사백사십, 태양광 육백삼십, 삼 킬로와트 인버터, 어, 사 채널 블랙박스, 고출력 알터 작업, 안드로이드 오토, 팝업 벙커, 운전석, 어, 조수석 위에가 열려요. 그래서 벙커 베드가 위에가 열립니다. 그래서 거실 넓게 쓰시고, 디 파이브 무시동 히터, 바닥 난방 온수 온풍, 청수 이백 리터 다 온수 사용 가능하시고요. 하수탱크 팔십 리터, 오수탱크 열선까지 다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온수 매트가 침실, 거실 다 돼 있고요. 코지의 파워 난방 시스템이 돼 있어서 따뜻한 바람이 정말 팡팡팡팡 나옵니다. 그래서 정말 따뜻하게 반팔 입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스마트 티비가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 두, 두 대, 소니 오디오, 그 다음에 맥스팬 전자레인지, 벨에어 루프 에어컨, 어, 벨에어 루프 에어컨은 냉난방 겸용입니다. 대용량 냉장고 백오십 리터 냉장고가 있고요. 사 미터 어닝, 디지털 도어락, 외부 조리대, 외부 사운드바, 외부 조리대가 정말 이쁘게 설치가 돼 있죠. 에스오지 돼 있고요. 하체 보강 다 돼 있습니다. 판스프링, 우레탄 언-, 언더코팅, 그리고 보험 수리 이력은, 예, 이래 있는데 벙커를, 벙커, 천, 천, 천장을 그, 그 뭐죠, 저 태양광, 고속도로 태양광 설비 거기 위에 부딪혔어요. 그래서 이마가 한번 빵꾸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어, 에프알피 처리를 하면서 팔백만 원 수리비를 하면서 어, 요 위에 벙커 한번 수리를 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미션 다친 게 아니니까 전혀 걱정 없이 더 깨끗해졌어요. 그래서 그리고 전체 길이는 육 점 사 미터, 폭은 이 점 일 미터, 전고는 이 점 구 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사이드 미러 에프알피 보세요. 광이 제일 좋은, 제일 멋진 에프알피가 작업이 된 대한민국, 유럽이나 미국 모터홈보다 정말 최고급의 에프알피 캐빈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알루미늄 휠에 하체 보강 다 돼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팝업 벙커, 팝업 벙커가 됩니다. 그래서 walk-through가 편안하시게 되는 거예요. 근데 팝업 벙커 위에서도 주무실 때 온수 매트까지 다 깔려 있고, 저희가 모든 차량은 이렇게 차가 들어오게 되면은 중고 사고차 이력 조회해 드립니다. 그래서 일 회 코지에서 보험 처리해서 벙커, 어, 벙커를 이제 찍혀 가지고 벙커 저 수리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고 이력까지 다 조회해 드리고, 다음 검사는 이십육 년 사월 달에 검사 한번 받으시면 돼요. 이 차는 사 년에, 사 년 신차 출고 이후 사 년에, 사 년까지는 일 년에 한 번씩 검사 받았을 때에서, 어, 이십오 년 사월 달에 한번 검사 받으셨고요. 어, 이십육 년 사월 달에 검사 받으시면 됩니다. 예, 여기도 이제 앞쪽 의자 수납함이고 거실입니다. 거실. 디지털 도어 락까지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외부 스마트 티비, 외부 싱크대에 외부까지 따뜻한 바람이 나와요. 여기 따-, 저기 바깥에 텐트 치시면 여기 따뜻한 바람 하시라고 따뜻한 바람까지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정말 풀옵션의 최고급 옵션. 외부 샤워기 또 있고요. 그리고 넓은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데 이 넓은 수납 공간이 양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장비들 수납하시고 캠핑 용품들, 다양한 용품들 여기서 수납하시고, 예, 이 차량은 그 오수 열선까지, 오수 드레인 밸브까지 다 돼 있습니다. 정말 풀 옵션에 풀 옵션. 어, 이 침실도 창이 삼면으로 큰 창들이 돼서 침실에 주무실 때 개방감이 엄청나고요. 자전거 캐리어 하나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테일 램프 보세요. 최고급 테일 램프. <laughs> 정말 최고급 테일 램프. 이쪽으로도 이제 양쪽으로 짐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 전기 인입구, 냄새 빼주는 에스오지까지 다 돼 있어요. 청수 이백 리터 주입을 하시면은 다 온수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 차량의 특징은 전 차주분께서 데칼 붙이지 말고 깨끗하게 한번 써보겠다 그래서 데칼이 없는 상태인데 너무 깨끗해요. 자, 실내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가기 전에 이 차량의 전기 선대 있죠. 그러니까는 이 차량 디지털 도어 락도 돼 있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예, 넓게 돼 있죠. 신발 많이 보관하실 수 있도록 이 신발장까지부터도 신경을 써놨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신발장 쓰시고 신발장으로도 따뜻한 바람이 나오게 해놨어요. 그리고 현관 조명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오수 열선, 어, 하수통 오수, 오수통 열선이 되어 있습니다. 한겨울에도, 어, 오수통이 얼어서 물을 못 쓰는 경우가 없어요. 자, 육오공 브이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은 고객님이 화이트 버전으로 해달라고 그랬죠. 어휴, 너무 하얀데 사모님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명은 다 리모컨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도록 리모컨 시스템까지 다 해놨습니다. 요 리모컨으로 다 한꺼번에 껐다 켰다 가능하시고 부분적으로 이렇게 껐다 켰다 이렇게 다 가능하게끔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 이제 앞쪽부터 설명을 좀 드리자면 팝업 벙커 해가지고 walk-through 편하게 다니실 수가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겨울에 추운데 밖에서 이렇게 돌아다닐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안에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시고 개방감도 좋죠. 여기서 식사하실 때 개방감도 좋고, 이렇게 또 내려 팝업 벙커 내리고 저녁에 주무실 때는 온수 매트 돼 있으니까 여기서 등 지지면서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어, 정말 멋진 차량이고요. 여기도 침대 만들어서 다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그래서 위에서도 두 분, 여기서도 저 거실 테이블 침대에서 두 분, 메인 침대에서 두 분에서 여섯 분이 편안하게 그렇게 주무실 수 있는 모든 설비가 다 돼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요트 바닥재 바닥 난방 당연히 되는 거고요. 예, 대형 냉장고 삼백육십오 일 그냥 돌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삼 킬로와트 인버터에 전자레인지도 편안하게 쓰시고 이백이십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스마트 티비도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그 오디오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요. 저 오디오로 저 음악, 블루투스 음악까지 다 보실, 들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컨트롤러 보시게 되면은 여기 저희가 파워 난방이라고 있습니다. 파워 난방 누르시면 엄청난 온풍이 여기 가까이 한번 대보세요. 웅 하면서 뜨거운 바람이, 뜨거운 바람이, 그리고 이제 너무 뜨겁다 그러시면 파워 난방은 끄시고 그냥 이 상태로 돌리시면 은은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파워 난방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고, 소니 오디오로 블루투스로 음악 다 들으실 수가 있고요. 넓은 싱크대, 넓은 싱크대에서 조리하시고 깊은 싱크대에서 편안하게 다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세면대 화장실 이렇게 멋지게 돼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 보시게 되면은 어, 베레어 루프 에어컨이 냉난방 겸용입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온풍으로 쓰시고 여름에는 에어컨으로 쓰시고, 인산철 천사백사십까지 돼 있어 가지고 에어컨을 계속 돌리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이렇게 텀블도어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뒤에 메인 침대로 왔습니다. 메인 침대에서는 온수 매트가 돼 있어요. 그래서 따뜻하게 이제 주무실 수가 있고, 뒤에 침대까지도 온풍이 나오고 온풍과 이제 온수 매트가 돼 있어서 어, 따뜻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티비 설치하셔서 티비 보실 수가 있고, 이쪽에 한번 보시게 되면은 침실에서도 온풍, 온수 매트, 파워 난방을 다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침실에서 정말 따뜻하게 주무실 수가 있는, 침실에서도 티테이블 하시려고요. 티테이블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해놨습니다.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도장 가구입니다. 도장 가구이기 때문에 퀄리티가 틀립니다. 그 무니모 그 필름을 보통 이제 붙여가지고 필름 합판을 쓰는데, 이 차량은 다 도장을 했던 도장 가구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 마감의 퀄리티가 틀립니다. 그래서 국내 캠핑카 중에서는 최고급 어, 사양의 정말 최고급의 차량이고요. 가구 상태는 특 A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신차라고 해도 될 만큼 가구 상태 깨끗하고 사용감이 적습니다. 지금 이 차가 키로수가 이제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만큼 사용을 안 하신 거죠. 예, 바쁘셔갖고 많이 못 다니셨대요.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뛴, 안 뛴 차량입니다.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 어, 디 파이브 무시동 히터에 이제 보일러고 메인 히터는 차 아래 하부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히터에서 뜨거운 부동액이 데펴져서 이 보일러에 오는데 먼저 온수 열교환기로 옵니다. 이게 온수 열교환기예요. 뜨거운 부동액이 열교환기를 통해서 온수를 데펴줍니다. 그래서 먼저 뜨거운 열기를 온수를 데피고, 그 다음에 보일러로 와서 보일러에서 뜨거운 부동액이 바닥 난방과 온풍, 이게 온풍 열교환기입니다. 온풍 열교환기에서 파워 난방이 되는 온풍 열교환기예요. 이게 에, 작은 순정 어, 베바스토 열교환기는 작게 작고 윙 모기 소리도 나고 어, 송풍량이 적, 적습니다. 열교환량이 작아요. 근데 대용량 그 온풍 열교환기를 저희는 사용하기 때문에 어, 금방 따뜻해지고 따뜻한 겨울을 나실 수 있도록 해놨고, 운전석으로도 온풍이 가고 바깥으로도 가고 거실로도 오고 저쪽 침실로도 가고 또 저 수납 공간까지 다 가기 때문에 추워질 수가 없어요. 냉기가 올라오는 곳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어, 온풍이 쏴지기 때문에 따뜻하게 겨울을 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이 전기실입니다. 요게 삼 킬로와트 저 통합 인버터, 아, 에이피유 기능도 하고 한전 충전 기능도 하고, 어, 다양한 기능을 하는 삼 킬로와트 대용량 인버터가 돼 있고, 태양광 엠피피티 고용, 고효율의 태양광 컨트롤러가 이, 이 돼 있고요. 이 아래에 인산철 천사백사십이 인산철이 이 아래 하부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용량 열교환기 온풍기가 두 개나 돼 있죠. 파워 난방 시스템을 저희가 대용량 열기, 어, 온풍 열교환기를 두 개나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거실 쪽, 침실 쪽 따뜻한 온풍이 예, 곳곳으로 다 나가기 때문에 정말 한겨울에 뜨거운 따뜻한 캠핑을 하실 수 있는 이 전기시설과 난방시설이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코지밴 육오공 브이는 지금 대한민국 캠핑카 일 톤 차량 중에 아마 최고급의 퀄리티를 자랑하는 차량일 거예요. 코지 캠핑카 중고 다른 업체, 타 업체 캠핑카들도 다 수리점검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전문 업체에서 중고 캠핑카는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지캠핑카 마켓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